강형욱, 보듬 컴퍼니 씨이오는 직장 내 괴롭힘과 권력 남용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대중은 그의 공식 입장문을 기다리는 동안 강 씨이오는 침묵을 지키고 있어 많은 네티즌들이 답을 요구하며 분노합니다. 그러나 성장하는 비판 가운데서 갈등이 있는 상황에 대한 방어 코멘트가 나와 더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갈등은 보듬 컴퍼니의 전 직원들이 괴롭힘과 학대를 주장하며 알려졌습니다. 직장 리뷰 사이트인 자브플래니트를 비롯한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이들은 자신들의 경험을 공유하며 독성 직장 분위기를 묘사했습니다. 이러한 주장들은 제이티비씨의 조사 프로그램 사건을 주도하는 리더가 전 직원의 인터뷰를 방영하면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프로그램에 따르면 강형욱과 그의 부인은 직원들에게 숨도 못 쉬게 하지 마라. 넌 벌레보다 못하다. 기어가 죽어 등의 말을 사용하며 언어적으로 학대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부분은 씨씨티비 카메라의 광범위한 네트워크를 통해 직원들을 모니터링하여 지속적인 감시와 두려움의 분위기를 조성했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오월 이십이일에 강형욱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 갈등에 대해 공식적으로 대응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오월 이십사일 현재 공식 입장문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장기간의 침묵은 씨이오에 대한 분노를 불러일으키며 대중은 씨이오로부터 책임과 투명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미래에 대한 추측이 더해지는 가운데 최근의 발전 상황은 보듬 컴퍼니의 임박한 폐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에 사용된 피씨 회사의 블로그 게시물에 따르면 그들은 경기도 남양주의 보듬 컴퍼니 사무실에서 대량의 컴퓨터와 모니터를 인수했다고 합니다. 이 게시물은 장비를 수거하고 구매하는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었다고 설명하여 회사가 운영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강형욱의 응답을 기다리는 동안 대중은 실망과 우려를 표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씨이오의 지연된 침묵이 더욱 불리할 것이라고 지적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더 불리할 것이다 와 무엇을 하고 있는 거야 와 같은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전의 성추행 사건에 대한 강의 신속한 대응과 비교하면 현재의 갈등에 대한 지연을 의문시킵니다. 성장하는 비판 속에서 전 보듬 컴퍼니 직원 한 명이 강형욱을 옹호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 개인은 씨이오의 유튜브 채널인 보듬티비에 게시된 코멘트에서 회사 워크샵 중에 찍은 자신과 강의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이 직원은 이러한 주장을 허튼 소문이 마녀사냥으로 일축하고 씨이오의 엄격한 경영 스타일이 그의 자신의 이름 아래로 사업을 운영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회사가 직원보다 더 많은 씨씨티비 카메라를 가지고 있다는 주장에 대해 방어자는 일을 하지 않고 그냥 쉬어가는 직원을 누가 좋아하겠어? 너는 공공인이니 이런 일을 보고 웃어 넘길 수 있어? 희생자처럼 코스프레하지 말아라 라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또한 강의 직원들에게 똥봉지 안에 선물을 주었다는 사건에 대해 이것이 배송 중에 발생한 손상된 포장으로 인한 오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전 직원인 B씨도 이러한 주장을 반복하여 강형욱과 그의 부인을 칭찬하고 직원들을 우선시하며 업계 최고의 급여와 복지를 제 강형욱과 보듬 컴퍼니를 둘러싼 논란이 계속해서 펼쳐지면서 대중의 관심은 씨이오의 다음 행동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과 권력 남용의 의혹은 많은 이들에게 신경을 자극하며 책임을 요구하는 목소리들은 누그러지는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먼저 과거 직원들의 증언을 통해 나왔습니다. 용감하게도 자신들의 경험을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에서 공유한 전 직원들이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인기 있는 취업 리뷰 사이트인 자브플래니트는 이러한 폭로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보듬 컴퍼니에서 일하면서 받았다고 주장하는 학대를 설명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러한 주장들은 직원들이 언어적 학대, 지속적인 감시, 그리고 두려움의 문화에 시달리는 직장의 끔찍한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논란은 제이티비씨의 사건을 주도하는 리더가 전 직원의 인터뷰를 방영하면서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폭로는 많은 이들 사이에서 충격과 분노를 불러일으켰으며 주장의 심각성에 대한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전 직원의 증언은 강형욱과 그의 부인이 비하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직원을 씨씨티비 카메라를 통해 모니터링하는 것과 같은 주장을 포함하여 논란에 대한 설명을 요구하는 더 많은 목소리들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증가하는 압력에도 불구하고 강형욱은 아직 직접적으로 이러한 주장들에 대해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오월 이십이일의 보도에 따르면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식 발표를 준비하고 있었지만 오월 이십사일 현재 그러한 발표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장기간의 침묵은 대중을 답답하게 하고 화나게 하며 투명성과 책임성의 부재에 대한 점점 더 깊어지는 불만을 낳았습니다. 최근 보듬 컴퍼니가 폐쇄 과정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최신 발전에 의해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블로그 게시물에서 사용된 피씨 회사가 회사의 컴퓨터와 모니터를 인수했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장비를 수거하고 구매하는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었기 때문에 보듬 컴퍼니가 운영을 중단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이미 복잡한 상황에 더 많은 불확실성이 추가되었습니다.
성장하는 비판 속에서 전 보듬 컴퍼니 직원 한 명이 강형욱의 열렬한 옹호자로 나타났습니다. 씨이오의 유튜브 채널인 보듬티비에 게시된 코멘트에서 이 직원은 회사 워크샵 중에 찍은 자신과 강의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주장을 무의미한 마녀사냥으로 일축하고 강의 엄격한 경영 스타일이 자신의 이름으로 사업을 운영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방어자는 또한 회사가 직원보다 더 많은 씨씨티비 카메라를 가지고 있다는 주장에 대해 직원들이 일을 하고 있고 놀고 있지 않은지를 보장하기 위해 카메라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누가 일을 안 하고 놀고 있는 직원을 좋아하겠어? 공공인물이니까 이런 일을 무시하고 웃어넘길 수 있어? 피해자처럼 동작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이 직원은 또한 똥봉지 안에 선물을 준 사건에 대해 오해로 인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전 직원인 B씨도 이러한 주장을 반복하여 강형욱과 그의 부인을 칭찬하고 직원의 복지를 위해 최선을 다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 부부가 항상 직원을 우선시하고 최고의 급여와 복지를 제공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씨씨티비 카메라의 존재를 인정하면서도 그 아래는 온라인 커뮤니티 반응이다. 강형욱이 이 문제에 대해 왜 침묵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어요. 그는 빨리 사과하고 상황을 해결해야 합니다. 저도 그런 점이 이해되지 않아요. 강 씨이오는 가능한 빨리 이 문제에 대해 공개적으로 사과하고 직원들에게 상황을 해결할 계획을 알려야 할 것 같아요. 전 직원의 증언을 보면 보듬 컴퍼니의 분위기가 정말 나빴던 것 같아요. 강 씨이오는 이 문제를 직면하고 직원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해야 해요. 맞아요. 전 직원들의 증언을 보면 보듬 컴퍼니의 분위기가 정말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강 씨이오는 이런 문제를 직면하면서 직원들의 고통을 인정하고 적절한 보상을 제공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방어자들의 주장도 이해할 수 없지 않아요. 씨씨티비 카메라가 일을 하지 않는 직원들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라고요? 그건 너무 과도한 감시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 생각에 동의해요. 씨씨티비 카메라가 직원들의 업무 수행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것이라는 주장은 이해하기 어려워요. 이렇게까지 강도한 감시는 직원들의 개인정보와 권리를 침해하는 것 같아요.